Hello everyone! 이천이십삼 년 영어로 김천을 소개하는 English Tour to GIMCHEON의 김천 일타 영어 강사 홍서영 홍쌤입니다. 김천의 세 번째 여행지 김천 종합운동장. 오늘은 축구 경기를 관람할 때 함께 응원하고 사용해볼 영어 표현들을 배워볼 텐데요. 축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더욱더 집중해주세요. 그럼 어휘편 시작해볼까요?
It's foul. Foul. Referee blows the whistle. Don't tie.
경기가 시작하다라고 할 때 스타트도 가능하겠지만 다른 표현으로 바꿔볼 수 있습니다. 바로 kick off인데요. Kick off는 축구 경기에서 유래된 표현이에요. 축구는 심판의 호각 소리와 함께 선수가 공을 발로 차는 행위서부터 경기가 시작되죠. 여기서 발로 차다라는 의미의 동사 kick과 시작하다라는 의미의 off가 만나서 kick off. Kick off는 경기와 일이 시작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It's foul. Foul.
우리가 스포츠 경기에서 반칙한 장면을 보았을 때 파울이라고 하죠. 실제로도 파울은 반칙하다라는 동사와 반칙이라는 명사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It was a clear foul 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한 반칙이었어 라는 뜻이 되겠죠. 그 밖에도 형용사로는 더러운 혹은 아주 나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Referee blows the whistle.
스포츠 경기에서 선수와 감독 이외에 경기장에 함께 들어가고 있는 존재, 바로 심판이 있어야겠죠. 승패와 판정을 정하는 심판, 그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referee입니다. 특히 referee 같은 경우는 축구와 럭비 같은 구기 종목의 심판을 일컫는 말입니다.
Don't tie.
경기에서 비기거나 동점을 이루는 결과가 나오기도 하겠죠. 그랬을 때에는 비기다라는 단어는 의외의 단어 tie가 있습니다. Tie는 동사의 형태로 묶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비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단어로는 바로 비기다, 무승부라는 뜻의 draw가 있는데요. The match ended in a draw 라고 한다면 그 경기는 동점으로 끝났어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골은 스포츠에서 골문이라는 뜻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데요. 사전적인 의미 같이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는 득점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목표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어휘 다섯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kick off, 시작하다였고요. 두 번째, 파울, 반칙하다, 반칙, 아주 나쁜, 더러운이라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referee, 심판이었고요. 네 번째, tie, 무승부, 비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골은 득점, 목표라는 뜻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니 머리에 쏙쏙 들어오시죠? 이제 좀 할만한데? 라는 자신감도 좋지만 꼭 복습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김천 일타영어 강사 저 홍쌤은 다음 동사편으로 돌아올게요. See ya!